아, 비켜봐 좀. <laughs> 안녕하세요, 민트TV입니다. 제가 오늘은 주루님과 두 번째로 탈출맵인가? 이건 뭐야?
제목이 없어.
아, 제목이 없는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
들어가. <laughs> 아, 평화로운 꿈.
<laughs> 야, 우리 겹쳐서 가고 있잖아.
아니야.
아,
어?
아, 필요 없어, 이거.
앞으로 컷, 컷, 컷.
이건 모르니까 일단. 뭐야? 또 이거야?
짜!
아, 니 때문에.
왜?
야, 나 템 안 없어졌어.
그러니까 나도 안 없어져. 오, 실수, 실수.
아이씨.
<laughs>
아, 너무 느려. 씨, 배신자?
오, 쉼터다.
아, 이거 내가 설치해놨어. 필요 없어서.
쉼터.
<laughs>
알아. 근데 쉼터로 돼. 야야야야야.
도착.
무조건 뛰는 거야!
야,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laughs> 지루님은 운이 없으시네요.
다음으로 해줄게. 야, 내가 빨리 가겠다.
야, 발판 부시고 와.
전력 질주를 하겠다.
아니, 발판 부시고 오라니까. 내가 블럭이라도 설치해줄까?
전력 질주? 아니. 우와, 따라, 따라, 나이스, 나이스!
<laughs>
다 왔는데.
내가 블럭 설치해줄게.
다 왔는데.
아이고.
다 왔는데. 다 왔는데.
여전히 운이 없어서.
따라! 아, 날개알갈.
오. 여전히 운이 없으신.
나이스.
여기 내가 만들어놨거든요.
<laughs>
저기요. 이봐요, 지금 잠이, 아이고, 때리다가 잠자졌네.
하고 있어, 난. 뭐야, 뭐야, 와!
아, 야, 나 몸이 안 움직여. 아, 뭐야. 아, 뭐지?
몰라, 이거 TNT 설치해놔서. 스티브 대가리 있다. <laughs> 진짜네?
아, 진짜, 야.
부셔야지. 죄송합니다.
여기 어떻게 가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기반함이 부셔진 건 처음 봤다.
그럼.
아, 날 렉걸려. 나갔다 올게.
응, 됐다. 다이아 블록. 안 먹어줘. 야, 나 크리에이티브네. 어쩐지. <laughs>
나갔다 들어.
안 돼, 싫어. 여기 끝이라고 돼 있네.
요. 방송 안 찍어요?
아, 찍고 있죠. 스티브의 머리가 아주 잔뜩 있네요.
난 부실 거야.
아, 못 들어가겠어. 아유, 됐다.
응.
아, 스티브 자식.
이놈의.
네, 아주 그냥 저희를 실험한 것 같은 탈출맵을 주로님과 함께 했었고요.
일로 와봐요.
뭐야, 끝을 내려고 하는데.
일로 와봐요, 신기한 거.
어디?
저는요. 잠깐만요. 여기에 사람 <laughs> 대가리 좀 설치. 여기에 사람 대가리 좀 설치해주세요.
왜?
저 죽으셔요.
알았어, 기다려봐.
나 redstone도 피 말하게 설치해야지.
<laughs>
그래야 되지. 여기 있어. <laughs> 저 죽었어요. 부활.
네, 그럼 지금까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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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어날 수가 없어.
민트TV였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